성남 대장지구 개발 의혹이 대선 경선의 주요 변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검찰이 성남시청을 압수수색했습니다. 여당 대선 후보인 이재명 지사 조사로 이어질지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사업 추진 당시 최종 결재권자이자 시장이었던 이재명 경기지사 조사도 불가피해졌다는 관측이 나옵니다.
이재명 지사가 지금 수사 대상에 포함되어 있습니까? 수사 대상이죠.
수사 범죄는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예, 그러면.
이재명 경기지사가 더불어민주당의 제이십 대 대통령 후보로 선출됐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마지막 관문인 서울 경선에서 오십일 점 사오 퍼센트로 과반 승리를 이어갔고.
후보자가 네 명으로 압축되면서 국민의힘 대선 경선도 본궤도에 오른 가운데 당심을 잡기 위한 후보들의 행보도 바빠졌습니다.
네 후보는 광주에서 열리는 첫 합동토론회를 시작으로 맞수토론과 종합토론 등 열 차례 토론회를 거친 뒤 다음 달 오일 최종 대선 후보를 가릴 예정입니다.
이번 대통령 선거는 사람이 하는 선거가 아니다. 뭔가 오징어가 먹물을 팍 퍼뜨리더니 <laughs> 대장동이 나타나더니 대장암 수술이 일어날 때가 온다. 슬슬 이번 선거는 초장부터 오 개월, 사 개월 앞두고 벌써 난타전이 만신창이들이 돼가고 있어요. 십일월 달에 나온다는 거. 대장동도 진짜는 그때 터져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상태에서 허경영이가 하는 걸 한번 지켜보세요. 알겠습니까? 여야 한국의 정당사가 이제 종말을 고해야 될 때가 온 거야. 이 배지가 범죄 기록 카드하고 비슷해요. 국민들이 야 차라리 한 번 더 배지 안 단 허경영이가 낫다. 음. 내가 고생할 이유가 있나? 나는 그냥 하늘궁에 있다가 청와대 가면 돼. 뭐 그렇게. 그래서 지금 이 상태에서 허경영이가 하는 걸 한번 지켜보세요. 팔월 십팔일이 출마 선언했죠? 출마 선언. 시월 십팔일이 후보 등록, 예비 후보 등록입니다. 내가 하죠. 그럼 이제 이때부터는 내가 동해 번쩍 서해 번쩍 나타나요. 여기 하늘궁은 그대로 하고 오전 중에 나타나고 오후에 밤에 또 나타나겠죠. 지금도 인천 방송에 갔다가 뭐 또 다른 방송에 갔다가 많이 하잖아. 실제로 가만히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나는 지금은 후보가 아니라 지금은 출마 선언만 했지 예비 후보로 등록해야 돼. 과천에 가면은 그 중앙선관위가 있어요. 전부 모여가지고 이제 내가 그날 후보 등록을 할 겁니다. 후보 등록을 하고 나면 이제 내가 십일월, 시월 달에 민주당 대통령 후보가 결정되죠. 그렇겠죠? 민주당 후보. 십일월 달에 누가 결정되냐면 국민의힘 후보가. 국민의힘 후보가 결정됩니다. 그죠? 그러면 내가 시월 달에 허경영 후보도 국민 저 혁명당도 결정되죠. 혁명당은 요때 내가 나오잖아. 시월 달이죠. 그러니까 이제 시월 십일월에 허경영이가 나와야 여야 후보가 결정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허경영 민주당 대통령 후보, 국민의힘 후보 이런 사람하고 내가 삼 대 일로 겨뤄야지. 뭐 다른 군소 후보들, 군소 후보 연합, 뭐 국민 후보 연합, 국민 경선제, 이 여야 후보가 아닌 사람들과 내가 겨루면 됩니까? 그러면 지난번 시장선거 비슷해져요. 나는 이제는 군소 후보가 아닙니다. 시월 달 말에 여론조사를 해요. 그리고 내가 여론조사를 공식적으로 허경영 인기 조사를 합니다. 하면은 내가 인기가 그래프가 지금 여당 후보, 윤석 여당 후보가 있겠죠? 여당 후보 그래프가 고공승진을 하고 있어요. 그죠? 근데 야당 후보 그래프도 고공승진을 하고 있죠. 그죠? 여야가 뭐 비슷하게 이렇게 가고 있죠? 두 개가 이렇게 가고 있어요. 근데 야당 후보가 나중에 나타나서 윤석열 후보들이 올라갔죠? 그러니까 거의 다 비슷하죠? 어. 그런데 허경영은 여기 있어요. 여기. 이렇게 올라가겠죠. 그죠? 이렇게 올라갑니다. 알겠죠? 그러면 이 사람들은 내려오는 선으로, 왜? 여기가 십일월 달, 십이월 달이에요. 왜 이러냐? 지금 요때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많아. 여당 후보든 야당 후보든 여야 당에서 후보가 결정된 그때 실제 폭탄을 터뜨려요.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못 나오게 너무 강도 있게 비밀을 다 폭로하면은 다른 사람이 후보로 나와버려요. 근데 나오게 가만 놔뒀다가 후보로 딱 결정이 돼버리면 여야 후보가 나오면 그때 서로가 서로의 약점을 비장의 카드를 내놓게 돼요. 아, 그래 안 그래요? 대장동도 진짜는 그때 터져 나오는 거예요. 비로소 그때 대장암 수술이 진행되는 거예요. 칼로 베껴가지고.
알겠죠? 그러니까 이 두 후보가 실제 비밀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숨기고 있는 거예요. 네 후보만 결정돼. 다 끝나. 그때 한번 붙을 때 힘을 확 빼자. 저쪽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 진짜 전쟁은 아직 멀었죠. 그때 허경영이도 인기가 갑자기 오 퍼센트 정도가 요때 되면 인기가 올라가겠죠. 이 요때 나는 요 정도 왔다가 이게 갑자기 팍팍 하루 사이에 올라간다고 봐야 되죠. 이렇게 급상승해서 올라가다가 이 사람들 치고 올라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허경영의 그래프는 그냥 직선으로 올라갑니다. 이 사람들 그래프는 대장동이 중간에 걸리고 뭐 여러 군데가 걸립니다. 지금 고발사주가 걸리고 뭐 여러 가지가 걸려가지고 이 사람들이 실정법에서 문제가 올 수 있게끔 될 수가 있어요. 이게 누가 합니까? 알겠죠? 그러면 여기서 주춤할 수 있죠. 지금도 약간 그런 상태야. 그런데 실제 카드는 숨기고 있어요. 저들이. 음, 네가 진짜 후보가 되라. 그때 한번 보자. 딱 가지고 있어요. 이게 언론에 팍 퍼지면 그냥 둘 다 그때 내가 나타나서 발로. <laughs> 그러죠? 또 나는 그렇게 할 수밖에 없죠. 예, 이름 있는 당이 이렇게 아주 부잣집이 육 대 만에 종말을 고하는 것처럼 여야 한국의 정당사가 이제 종말을 고해야 될 때가 온 거야. 왜? 국민들이 말이야, 얼마나 많은 지역을 개발해서 거기에 숟가락 얹은 놈들이 지금 저 큰소리 치고 있는 놈들이야. 맞아, 안 맞아요? 그러니까 국민들의 돈이 어디로 다 가서 다 뒷구멍으로 흘러나갔단 말이야. 그거를 지금까지 지켜보다가 보다가 끝판을 보고 있는 거야. 야, 이제 저 사람들 저 연관 안 된 사람이 있을까? 이 배지가 범죄 기록 카드하고 비슷해요. 배지 많이 달았다. 이거 자랑거리가 되나? 국민들이 야, 차라리 한 번 더 배지 안 단 허경영이가 낫다. 음. 너가 그동안 많이 먹었으니까 정신교육도 한번 맛 좀 봐. 이거 한번 해야 되나 안 해야 되나? 슬슬 이번 선거는 초장부터 오 개월 사 개월 앞두고 벌써 난타전이 만신창이들이 돼가고 있어요. 근데 이것이 전부 법률적으로 한 사람도 공수처, 검찰, 한 사람도 검찰, 경찰 이렇게 양쪽에 지금 고발당했죠. 다 수사하고 있어요. 그 수사가 어떻게 가느냐, 거기에 실제적인 중요한 것은 에센스는 십일월 달에 나온다는 거. 후보가 딱 정해지고 꼼짝 말라고 할 때 그때 힘을 빼는 일이. 내가 고생할 이유가 있나? 나는 그냥 하늘궁에 있다가 청와대 가면 돼. 뭐 그렇게 국민 경선제 이런 거 군소 후보들하고 내가 놀아야 되겠습니까? 안 돼요. 절대 안 됩니다. 제일 골치 아픈 사람들이 군소 후보들이야. 군소 후보들. 알겠죠? 상대방 약점 붙들고 늘어지는 사람들이 그 자기들의 문제는 모르고 계속 남만 헐뜯는 그 군소 후보들하고 연대를 한다. 그거는 국민경선제, 그 무소속 간단하지 않습니다. 내가 대통령이 되면 정당 다 없애버리고 무소속으로 만들지만은 지금은 정당제가 이렇게 판을 치고 있는데 여기서 무소속 국민경선 가지고 이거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절대 안 됩니다. 알겠죠? 음, 그래 괜히 시끄럽고 거기 막 고소고발 사태만 일어나고 복잡해져요. 알겠죠? 그래서 말은 국민경선제가 좋다 샀지만 이 사람들이 거의 차지하고 있는데 무슨 국민입니까? 국민이. 맞아, 맞아. 아, 여야가 이렇게 지금 지지를 붙들고 앉아 있는데 뭐 국민 경선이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상태에서 허경영이가 하는 걸 한번 지켜보세요. 알겠습니까? 이번 대통령 선거는 사람이 하는 선거가 아니다. 뭔가 오징어가 먹물을 팍 퍼뜨리더니 <laughs> 대장동이 나타나더니 대장암 수술이 일어날 때가 온다. 알겠죠? 뭐, 뭐, 여러 가지, 여러 가지가 지금 도마 위에 올라가 있죠? 그러면 칼 든 놈이 수술할 거 아니야? 맞아, 맞아요. 그럼 먹물이 튀기겠죠? 아, 그날만 기다리면 되잖아.
슬퍼 마시고 대한민국의 요지경되도록 이상한 지도자들 뽑아가지고 나라 요모양 만들어 놓고 애들 장가 안 보내고 내만 살겠다고 다 난리벼락하고, 이거는 우리 부모에 대한 배신자들이야. 맞습니까? 맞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대통령 잘 뽑아야 되겠어, 안 뽑아야 되겠어요? 실제는 하늘은 뭐 하다고요? 사심이 없고 마음을 비운 자를 쓰는 거야. 근데 지금까지는 하늘이 대통령을 뽑았나 인간이 뽑았나? 인간이 뽑아가지고 덕이 있는 줄로 착각하고 뽑았는데 이게 전부 공부 잘하는 사람 맞죠? 공부 잘하고 금수저들, 잘 나가는 사람들을 뽑아놔면 이 사람들이 지식이 많고 변호사고 법관 출신이고 검사 출신이니까 자기들 잘 도와줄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도둑놈들이야. 즉 국민들 얼굴에다 면사포 씌워놓고 눈 감아라 그래놓고 도둑질 다 해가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어리석은 사람들은 빚쟁이가 되는 거야. 빚쟁이가 되어버린 거야. 비정규직 구백만, 자영업자 이 천오백만이 전부 도산 직전에 갑니다. 세계 경기는 마이너스로 내려가면서 중국하고 우리의 무역, 우리는 무역이 팔십 퍼센트를 기대고 있는데 일본은 사 퍼센트, 북한은 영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무역이 마이너스가 되면서 나라가 기울기 시작해. 이 배를 살릴 수 있는 사람 딱 한 사람이 있어요. 우리 민족은 언제 성공하느냐? 허경영이 청와대 가서 청와대 이름을 하늘궁으로 바꿀 때 우리 민족은 일어납니까? 안 일어납니까? 일어나죠? 어.